주인? 집에 있었냐? 아, 이거 궁금해? 보고 싶냐? 내가 보고 싶기는 했나 봐. 기침까지 하는 거 보니까. 자, 이제 실컷 봐. 역시 추석 즈음엔 곶감 상태가 아주 좋더라. 지금 하나 먹어볼까? 진짜 맛있어. 일단 놀라지 말고 들어, 주인. 나 장사 시작할 거다. 그 어려운 걸 난 해낸다는 거지. 그래서 말인데 추석 때 나랑 함께하는 거 어때? 네가 필요해. 주인, 네가 필요하다니까. 나랑 같이 장사하자, 응? <laughs> 고맙다. 여기.
당연하지. 옛날에도 추석 장터 가면 맛있는 것도 많고 구경거리도 많았거든. 그래서 한 번쯤 추석에 나도 장사하고 싶긴 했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가 왔네. 주인, 이리 와봐. 더 가까이. 여기로. 그건 아직 비밀이야. 도와달라고 안 했는데? 고용하는 겁니다. 내가 사장이고 넌 일일 아르바이트생. 장사는 분명히 잘 될 테니까 일당 두둑이 챙겨줄게. 어때? 생각보다 규모가 꽤 크네. 이렇게 일일 사장님들이 많았냐? 주인, 걱정하지 마. 여기 많은 떡집 중에서도 우리 떡집에 손님이 가장 많이 올 거다. 그거야. 신비한 여우 떡집에서만 파는 곶감 송편이 있잖아. 그리고 내가 곶감 송편 만드는 건 전문이라니까? 사람들도 한번 맛보면 이 놀라운 맛에 반할걸? 당연하지. 추석에 이 여우가 만든 곶감 송편을 먹는 것만큼 추석을 잘 보내는 법은 없어. <laughs> 그래, 우리도 어서 준비해야지. 아, 맞다. TV에서 보니까 장사 시작 전에 같이 이런 것도 외치던데? 화이팅!